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엔화를 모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어, 기본적으로 몇 가지 지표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달러는 천삼백팔십일 원이고요. 미국 금리는 상승세로 가고 있습니다. 미국 국채금리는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 일본 엔화 같은 경우에는 팔백 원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일본 같은 경우 금리를 마이너스 금리에서 제로 금리로 인상했죠. 일본 국채금리 같은 경우 잘 보시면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과거에 경제 위기가 터졌을 때 엔화가 폭등했거든요. 달러 역시도 마찬가지로 폭등했습니다. 미 금리 인하 기대 위축의 인상 가능성. 현재 미국 같은 경우는 금리 인하 얘기를 계속 하다가 인상 쪽으로 말을 바꾸고 있죠. 제가 금리 인하 못한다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죠. 미 금리 인하 기대 위축의 인상 가능성, 나스닥 혼조세 마감되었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위축된 가운데 금리 인상 가능성이 고개를 들며 뉴욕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다. 우에다 가즈오 일본은행 총재는 달러 대비 엔화 약세가 계속 진행돼 기조물가가 오르는 것과 관련해 무시할 수 없는 큰 영향을 준다면 금융정책 변경도 있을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최근 달러 대비 엔화 약세가 가속화하고 있다. 미 연준이 당초 기대하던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늦춰질 가능성을 내비치고 오히려 필요하면 금리 인상까지 할 수 있다는 매파적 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나오죠. 금리 차이가 두드러지면서 엔화를 팔고 달러를 매입하는 움직임이 확산하고 있다라고 나옵니다. 일본 자금이 미국으로, 미국이 금리를 인상했을 때 폭발적으로 이동했거든요. 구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미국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이고 일본 대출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가량 됩니다. 일본인은 대출을 받아서 미국 국채를 사면 삼 점 오 퍼센트가 수익 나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환전 수수료는 기본 삼 퍼센트입니다. 달러로 환전하고 다시 엔화로 환전했을 때 말이죠. 투자상품 매매 수수료 같은 경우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측정했고요. 사실상 수익이 제로가 되는 게임이지만 환율 우대를 적용하면 환전 수수료가 없기도 하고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줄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인이 일본에서 대출받아 미국에 투자하면 약 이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대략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일본 자금이 대규모로 미국으로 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자금들이 미국으로 갔고 미국은 그 돈을 펑펑 썼습니다. 돈이 넘쳤기 때문에 물가를 잡을 수가 없었겠죠. 반대로 말해보면 돈은 다시 돌아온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런 금리차 외에도 만약에 달러가 천이백 원일 때 이러한 투자를 한 일본인은 달러가 천사백사십 원이 돼버리면 환수익으로 이십 퍼센트 수익을 얻을 수 있거든요. 지금 같은 상황이죠.
일본 자금이 대규모로 미국이 가 있는 상황이고 엔화보단 달러를 선호하는 현상으로 인해서 달러 가치는 상방으로, 엔화의 가치는 하방으로 내렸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사면 언젠가는 청산 시기가 옵니다. 일본의 대규모 자금이 미국을 떠날 시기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일본 돈으로 인해서, 미국이 자체적으로 발행한 돈으로 인해서 돈 잔치를 했지만 갚아야 될 돈이고 공짜가 아닌 돈을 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도 안 하고 대출받아서 그 돈을 몇 년간 사용했죠. 그런데 은행에서 언젠간 그 돈을, 원금을 달라고 합니다. 가져갑니다. 그 날이 온다는 거죠. 그리고 국채뿐만 아니라 미국 은행이나 증시 같은 경우도 일본의 자금을 통해서 미국 증시가 이십이 년도 이후로 강세를 보였거든요. 금리를 올리면서. 미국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던 시기가 이십이 년도 초부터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십이 년도 하반기로 갈수록 공격적으로 금리가 올라가면서 일본 자금을 대규모로 흡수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돈이 미국 증시에도 엄청나게 많이 흘러갔어요. 그러면 이십이 년도 하반기 이후부터 증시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실 건데요. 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이 증시가 바닥을 찍고 본격적으로 대규모 자금들이 미국으로 흘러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그게 국채를 사거나 뭐 미국 은행에 맡기기도 하고 미국 특정 상품이나 증시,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를 사기도 했고요. 애플을 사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 증시가 호황기를 누렸단 말이죠. 이 자금으로 인해서. 이 자금은 공짜가 아니에요. 다시 가져가야 될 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의 엔화 가치 상승 시기는 금리가 오르는 시기입니다. 일본 자금은 기본적으로 금리와 환차익으로 수익을 보는 구조인데요. 일본이 금리를 올린다는 것은 금리에 대한 이득을 볼 수 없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가 달러가 고점을 찍고 내리는 시기에 환차익이 아닌 역으로 환손실을 입게 되니 기본적으로 두 개의 조건이 성립되면 엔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갔던 돈들이 다시 회수하는 시기가 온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미국에 투자를 합니다. 처음에 달러를 환전하고 미국 주식을 사잖아요. 죽을 때까지 미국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언젠가는 미국 시장이 폭락하고 언젠가는 미국 환율이 떨어지는 시기가 오겠죠. 미국이 단순하게 뭐 물가 때문에 금리를 내리거나 올리는지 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이게 바로 이제 정치적인 쇠뇌 기술인데요. 사실이 아닌 거짓말로 뭔가 포장해서 계속 핑계를 대는 그런 화법을 사용하는 게 미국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국은 금리를 내릴 수 없다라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던 이유도, 사회에 나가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금리는 내릴 수 있다라고 믿고 있어요. 내려가면 그냥 미국이 죽는데 미국이 그걸 내릴까요? 내렸을 때 미국이 얼마나 강력한 타격을 받는지 그 이유를 모른 채 단순하게 뭐 미국 정부에서 금리를 내릴 수도 있다, 근거 없는 내용들을 믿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자, 일본이 금리를 올린다는 것은 미국도 금리를 올려서 자금 이탈에 대한 방어를 한다는 얘기예요. 일본에서 그동안 수많은 자금들이 왔는데 만약에 미국이 금리를 내리고 일본만 금리를 올리면 금리차라는 게 사라져요. 그러면 금리차로 인해서 투자했던 그 수많은 돈들이 다시 돌아간다는 거예요. 국채를 매도를 친다는 거죠. 국채가 남아돈다는 거예요. 국채가 비인기가 돼버리면 미국 국채금리는 상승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어차피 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러한 이유뿐만 아니라 또 다양한 이유들이 굉장히 많지만 시간 관계상 예, 최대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경제 위기가 오면 과거 사례들을 보면 달러와 엔이 동시에 오른 사례가 있습니다. 그동안은 달러가 오르면 엔화는 떨어졌죠. 만약 경제 위기로 달러와 엔이 동시에 오르게 됐을 때 이 환차익에 대한 기대를 할 수 없다는 것은 일본에서 미국으로 흘러갔던 그 돈들이 반대로 미국에서 일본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미국과 일본의 금리차가 줄어드는 일이 생긴다면, 일본이 금리를 올린다면 그동안 미국으로 갔던 거대 자금들이 미국을 이탈해서 엔화 폭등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엔화 폭등이라는 것은 달러를 버리고 엔화로 환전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엔화 폭등이 벌어질 수 있는 징조들이 하나둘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달러를 버리고 엔화로 환전하는 자금이 커지면 발생하겠죠. 기본적으로 일본 자금뿐만 아니라 사실 이런 대세라는 것은 특정 투자자들이 먼저 불을 지피는 것 뿐이에요. 이러한 현상이 생기면 현재 금 투자처럼 전 세계인들이 엔화 사자 열풍이 분다는 얘기겠죠. 뭐 에코프로 폭등이나 십만전자 폭등이나 엔비디아 폭등이나 테슬라 폭등이나 이런 것들이 전 세계의 유행이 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엔화를 사기 가장 좋은 시기가 여름 정도가 될 것 같거든요. 물론 제가 뭐 돗자리 깔고 일하는 사람도 아니고 정확히 몇 월 며칠 맞출 수 없고요. 예상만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금요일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